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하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울진에 위치한 응봉산에 왔는데요. 응봉산 중턱에는 자연적으로 온천수가 퐁퐁퐁 솟아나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 저랑 같이 온천욕하러 가보입시다.
울진에 놀러왔는데 비바람이 하루 종일 퍼부어요. 구름이 내려온 듯 산을 덮고 있네요. 삼 년 전 큰 산불이 있었는데 아직 산에 나무를 심고 있나 봐요. 담배꽁초 때문에 일어난 화재라 하던데 한순간의 잘못으로 숲이 회복되려면 얼마나 오래 걸릴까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응봉산은 내일 가고 덕구온천에 왔어요.
어, 저기다. 대온천장 스파월드. 오른쪽 끝에.
스파월드와 대온천장이 있는데 스파월드 요금은 비수기 성수기 차이가 있었고요.
여기 있어.
저는 대온천장을 이용했고 가격은 만 천 원이었어요. 비가 와서 제법 쌀쌀해 온천 가기 좋은 날. 비 내리는 풍경을 보면서 따뜻한 물에 들어가 반신욕을 하고요. 응봉산에서 자연적으로 솟아나는 사십이 도의 온천수라 하는데 피부가 부드러워지는 기분이었어요. 온천 후에 도착한 비 내리는 죽변항. 맛집으로 소문난 오래된 식당에 왔는데요. 메뉴판이고요. 연탄불에 양념된 차돌박이를 구워 먹는데 불향도 느껴지고 맛있게 잘 먹었던 곳이에요. 오늘의 숙소 구수곡 자연휴양림에 도착했는데 주차장이 여기 계단 아래인데 짐을 다 들고 걸어 올라와야 해요.
하, 굉장히 험난하게 숙소로 왔습니다. 구수곡 자연휴양림 느티나무 이 호입니다. 통나무집이 예뻐요. 작은 주방, 화장실, 청소기도 있고, 그리고 작은 방이 있습니다. 어, 나무 냄새가 나고 괜찮은데? 오늘 하루 묵어갈 울진의 숙소입니다. 다행히 오늘은 바람이 엄청 많이 불긴 하지만 날씨가 개었어요. 자꾸만 비가 왔다가 다시 날씨가 개는 느낌? 오늘 다행히 날씨가 좋은데요. 대신에 바람이 진짜 많이 분다고 합니다. 최대 초속 십구 미터 퍼 세컨라고 하네요. 체크아웃을 완료하고
제가 묵었던 사 인실은 팔만 원. 저렴하고 좋은 숙소였어요. 응봉산도 식후경. 열심히 검색한 옹심이 칼국수집에 왔는데 이 집 맛있었어요.
김치도 먹어봐.
모두부가 먼저 나왔는데 뜨끈하고 건강해지는 맛? 칼국수 국물이 진짜 진짜 맛있었어요. 근처 가면 다음에 또 갈 맛집이에요.
오늘의 등산 코스는 덕구온천 리조트 코스로 올라갑니다. 덕구계곡 국립공원이라고 하고요. 아, 지도가 다 색이 바래버렸어요. 여기는 열두 개의 다리가 있는데 첫 번째 다리 금문교가 나왔습니다. 자, 다. 응봉산 원탕 코스는 왕복 약 팔 킬로미터 정도의 코스인데 걷는 내내 시원한 계곡을 보며 갈 수 있어요.
오늘의 등산 코스는 용소골을 따라서 산신각이 있는 온천까지만 갔다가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응봉산은 백 대 명산 중에 하나인데 정상이 구백구십구 미터예요. 그래서 엄마랑 이모들을 데리고 갔다가는 엄청 혼날 것 같기 때문에 오늘은 원탕까지만 갔다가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다녀오겠습니다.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숲이 더 초록초록하게 색깔이 예뻐졌어요. 눈이 시원해지는 초록색이에요. 이 등산로에는 열두 개의 다리가 있는데 열두 개의 다리를 다 지나서 걸어 올라가면 덕구온천 원탕이 나온다고 합니다. 계곡물을 건너고요.
두 번째 다리는 서울의 서강대교를 본뜬 다리인데요.
구십구 년도에 완공됐다는 서강대교. 생각보다 오래되지 않은 다리네요.
서강대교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미니어처 서강대교를 건너며 본 계곡. 물이 정말 맑은데 색이 특이해요.
계곡 소리를 들으면서 계속 걸어갑니다. 비 온 다음 날이어서 그런지 진짜 풀냄새가 너무 좋아요. 나무 냄새, 흙 냄새, 풀 냄새.
평탄한 길이라 금방 올라갈 수도 있는 길이지만 너무 아름다운 풍경에 자꾸만 멈추게 되더라고요. 어제 비가 와서 아쉬웠는데 수량이 많아 오히려 좋았어요.
길은 등산보다는 트레킹에 가깝다고 할 수 있는 정도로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가파르지도 않아요. 옆으로 관이 계속 있는데요. 이 관이 원탕에서부터 온천수를 리조트까지 끌어내리는 사 킬로미터짜리 파이프라고 합니다. 산책하듯이 등산로를 오르다 보니까 벌써 세 번째 다리가 나왔어요. 세 번째 다리는 프랑스의 노르망디교.
어, 다리가 흔들려. 이 다리는 튼튼한 듯 하면서도 흔들렸어요.
네 번째 다리가 바로 나왔는데요. 네 번째 다리는 시드니 하버브릿지를 닮았다고 합니다. 하버브릿지는 너무 귀여웠어요. 엄마, 엄마 하버브릿지 본 적 있지?
어, 그거 영 점 일 분의 네,
<laughs> 너무 달라. 그러니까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같은데.
<laughs> 그치? 돌이.
거기 가서 앉아서 사진 찍었지.
엄마 물고기 있다?
물고기 없어.
아니야, 내가 한 마리 봤어.
나온 거 아니야, 나뭇잎?
아니야, 진짜 물고기 있었어. 어디 갔지? 저기 저기 조그만한 거 있네, 송사리. 오른쪽에 튜브가 하나 있는 걸 보니까 여기가 여름철 물놀이 포인트인가 봐요. 저기 동굴도 있고.
계곡물에 손을 한번 담가보고 싶었는데 와, 물이 얼음처럼 차가웠어요. 대충 손을 씻고 날씨가 반짝반짝. 엄마가 담아준 예쁜 하늘.
비 오는데 왜 세로로 찍고 있었다.
하늘이, 어, 어, 하늘 봐봐.
너무 예뻐? 가자. 여기도 완전히 산책길만 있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계단길도 나오기는 합니다. 다섯 번째 다리 크네이교. 독일의 다리라고 합니다.
다리에서 보이는 용소폭포. 이무기가 용이 되어 승천했다는 전설이 있는 곳이래요. 어떻게 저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바위가 깎였을까요?
다리만 계속 건너다가 끝날 것 같은데 여섯 번째 다리가 나왔습니다. 벌써 반이 나왔나 봐요.
어, 가짜 아니야? 오 분 일 분이었는데 맞아?
이제 계단을 올라오니 일곱 번째 다리가 나왔고요. 여덟 번째 다리, 경복궁에 있다는 취향교가 나왔습니다. 어, 페인트 바른 지가 얼마 안 됐나 봐요. <laughs> 여기 페인트 통이 있어요.
고종과 왕비 명성황후가 산책을 즐겼다는 경복궁 향원정의 취향교를 건너갑니다. 경주 불국사의 청운교, 백운교, 징검다리를 조심조심 건너고 올라가는데 이 다리가 계곡과 제일 잘 어울리네요.
하나씩 바꿔.
맞은편 암벽에 뿌리를 내린 나무들.
구름도 하나 떠가네요. 응봉산 덕구온천은 고려시대에 어떤 사람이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멧돼지 사냥꾼이 다친 멧돼지를 쫓고 있다가 멧돼지가 어떤 계곡물에 들어갔다가 나오더니 다 나와서 쏜살같이 뛰어가는 걸 보고 그 계곡물에 가봤더니 그 계곡물이 되게 좋은 온천수였다. 이런 전설이 있다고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예요. 열 번째 다리 트리니티교입니다. 여기도 역시 멋진 계곡의 풍경을 볼 수 있었어요.
열 번째 다리를 건너니까 약간 돌길이 시작되긴 했는데 그래도 다른 산에 비하면 정말 완전 산책로 수준의 길이에요. 지금 등산로 분기점까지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이정표도 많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 모래재로 넘어가서 헬기장을 지나 정상으로 갈 수 있고요. 효자샘 원탕 방향으로 마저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쉼터가 하나 있고요. 이쪽까지 방송도 나오나 봐요. 오늘도 원래 비 예보가 있어서 조마조마했는데 날씨 요정이 왔나 봐요. 반짝반짝 빛나는 계곡물과 나뭇잎, 실물이 훨씬 아름다운 숲길. 울진 응봉산은 아름다워서 백대 명산에 들어갔나 봐요.
열 번째 다리 이후로 다리가 안 나온 지가 한참 됐고요. 점점 깊은 숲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엄마랑 저는 지금 되게 천천히 이것저것 다 구경하면서 가고 있는데 이모들이 어디 갔는지 아예 안 보이거든요. 여기는 이끼가 돌에 가득 낀 게 예쁘죠? 신기하기도 하고. 이끼에 있어. 짱돌!
짱, 짱돌 하나, 짱돌 하나 올려갑니다.
아. 안전한 산행 되게 해달라고 빌었어. 이모들이 없어져서. 돌탑이 여러 개가 보이고, 근데 엄마는 일단 여기 길이 너무 예쁘고 편하고 좋대요. 오랜만에 효도를 한 것 같습니다. 지금 전화기가 엄마도 저도 안 터지고 있거든요. 아, 진짜 깊은 산속에 들어왔나 봐요. 일행들이랑 연락이 안 되니까 더 불안한 느낌인데? 전화가 안 터지는 곳이어서 이쪽에 에스오에스 전화가 하나 있고요. 도모에가와교, 일본의 다리를 본딴 건가 봐요. 오랜만에 만난 열한 번째 다리. 다리를 건너오니까 약수를 만났어요. 음, 물 시원하다. 엄마도 한번 먹어봐. 아, 쉼터가 하나 있고요.
우리 따라다니나?
여기가 화장실이야? <laughs>
화장실에 붙여놨는데.
저쪽에 또 에스오에스 전화기랑 화장실, 진짜 화장실이 있습니다. 등산할 때 방수되는 등산화가 필요한 이유.
이쪽으로 지금 어제 온 비가 줄줄줄 시냇물이 돼서 흐르고 있거든요. 드디어 마지막 열두 번째 다리가 저기 멀리 보이네요. 마지막 다리지만 특별할 게 없는 다리예요. 드디어 도착한 덕구온천 원탕. 도착하자마자 분수대가 있는데 여기서 온천물이 정말로 퐁퐁퐁 솟아나고 있어요. 너무 뜨겁지도 않은 따뜻한 사십이 도 정도의 온천수.
어, 진짜 따뜻해.
우리나라에서 여기밖에 없다는 자연용출 온천수를 보니까 너무 신기했어요.
나 이것 봐. <laughs> 여기 있어. 다 젖었어.
족욕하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응봉산에 진짜 와보고 싶었어요. 산에서 이렇게 온천수로 족욕을 할 수 있는 산은 응봉산뿐일 것 같아요. 여기 족욕탕이 발 모양으로 생긴 족욕탕이라고 하는데요. 이 족욕탕에서 이삼십 분 정도 발을 담근 후에는 꼭 저기 시원한 계곡물로 가서 이삼 분 정도 차가운 물로 발을 식히라고 합니다. 이유는 근육이 너무 풀어지면 산에서 내려갈 때 다칠 수가 있다 하네요.
갔다. 뜨거운가 봐. 우와, 여기 돌도 진짜 뜨거워요.
산 중턱에서 즐길 수 있는 무료 온천 족욕탕. 뒤쪽에 수건이 걸려있는데 자유롭게 쓰고 걸어두고 가면 된대요. 빠르게 지나가는 구름도 보고 이십 분 정도 앉아 있으려니 심심해서 이곳저곳 수온 체크.
물이 진짜 뜨거워요.
온천수가 나오는 이쪽이 명당 자리네요. 아참, 이모들은 원탕에서 다시 만났는데 엄청 빨리 올라왔다가 저랑 엄마 만나고 바로 다시 내려가셨어요. 이 코스는 어린아이가 있는 가족들도 올라올 수 있을 만큼 나들이 코스로 너무 편하고 좋은 길이에요.
여기 돌 위도 엄청 따뜻해요. 족욕 끝.
계곡에 발을 담가보러 가고 있어요. 와, 여름도 아닌데 계곡이라니?
와, 발이 진짜 차가워요.
하지마! 하지마!
구월달에 계곡이라니. 발이 얼어붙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 삼 분 어떻게 버텨? 어떻게 하겠어.
물이 차가워. 물 차가워.
응봉산 정상에 마저 등산을 하시려면 이 계곡을 넘어가가지고 저기 보이는 굉장히 가파른 계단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여기 응봉산 원탕 코스가 원탕까지는 굉장히 평안한 길이지만 원탕 이후부터는 정말 급격한 경사가 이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응봉산 정상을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다시 원점 회귀를 하고 있는데요. 마지막에 봤던 쉼터 있는 데까지 내려왔어요. 제가 갑자기 이렇게 껴입고 있는 이유는 하늘이 갑자기 흐려지고요. 또 비가 한 방울씩 내리는 것 같아요. 바람도 진짜 진짜 많이 불어요. 이십이 년도 화재 때 응봉산이 불탔잖아요. 여기 아직도 산이 탔던 잔해들이 있습니다. 하산을 완료해서 바다를 보러 왔어요. 울진까지 왔는데 바다를 안 보면 너무 아쉽잖아요.